혁명과 전쟁, 그런 가운데서 벌어지는 절절한 러브 스토리죠. 무대를 굉장히 좀 시적으로 표현을 해보고 싶었어요. 장면 장면이 갖고 있는 정서를 잘 전달할 수 있도록 무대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을까. 처음으로 시도해보는 여러 가지 것들이 있거든요. 굉장히 기대가 큽니다.
작품 속에 있는 인물들을 둘러싼 거대한 러시아의 배경과 역사, 부드러움과 강렬함을 동시에 볼 수 있다는 것이 이 작품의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 원작 작품에서 영감을 많이 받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소설 속에 있는 어떤 작품을 설명하는 데 있어서 그 상황이나 분위기, 아이디어를 표현하는 데 영감을 많이 받았다고 생각합니다.
많은 사람들이 러시아의 대평원이나 설원을 영상으로 어떻게 표현할 거냐 많이 질문들 하시는데, 자연이 사실 이 작품에서 중요한 건 그거의 그냥 미학적인 아름다움을 넘어서서 두 개의 이념 사이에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미약한 존재가 자연 앞에 섰을 때 더 외롭게 보이고 나약해 보이는 정서가 더 중요한 것 같거든요. 그런 아름다운 장면 당연히 보실 수 있지만 저희는 그 정서에 더 집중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드라마가 가지고 있는 구조가 부유층과 빈민층, 그 다음에 권력을 가진 자와 가지지 못한 자, 이것들이 장면마다 병렬 구조로 나열되어 있는데 그것들이 조명으로 디자인돼서 보여질 때 하얀색, 무채색이지만 그 톤이 차갑고 아주 강렬한 느낌으로 가다가 따뜻하고 그 시대에 맞는 분위기 톤으로 넘어갈 수 있는 이것들을 완급 조절을 잘 할 수 있는 역할을 제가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. 장면 장면 넘어가면서 특징으로 보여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영상은 컬러를 쓰기 굉장히 좋은 매체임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컬러를 많이 자제했어요. 연출의 의도이기도 하고요. 무대 디자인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무대가 단톤이에요. 모든 면이 다 영상 스크린이거든요. 무대 디자인과 영상 디자인이 넘나드는 그런 과정 안에 있는 거죠. 서정적이고 천천히 움직이고 되도록 색깔을 자제한 그런 영상들로 구성을 했고요.
전쟁터를 실감나게 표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런 속에서 유리와 라라의 심정을 더 절절하게 표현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두 사람의 러브 스토리에 포커스를 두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모든 것이 좀 부유하는 듯한, 뭔가 이렇게 solid하지 않고 휘청이는 것 같은 그런 세트일 것 같습니다.
We're one step ahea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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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ne step ahead.